4월 27일 필그림 선교교회 소식을 안내해드립니다. 한국 경북 산불과 미얀마 지진 재난 특별 헌금을 드립니다. 4월 말까지 재난 특별 헌금 봉투를 사용하여 주시고 온라인으로 드리기 원하시는 성도님들께서는 메모에 재난 특별 헌금으로 기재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도미니카 의료 단기 선교팀에서 의료인 선교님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6월 16일 월요일부터 22일 주일까지 도미니카에서 진행되는 의료 선교에 해당되시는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2025년 여성 컨퍼런스가 5월 3일 다음 주 토요일에 열립니다. Stronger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성의 강건함을 위해 다양한 분야의 강사진을 모시고 컨퍼런스를 개최합니다. 이번 컨퍼런스는 지역 한인 여성 모두를 대상으로 하며 전도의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주일 예배 후 in person으로 등록을 받으니 부스를 방문하셔서 등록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매일 성경 5, 6월호 QT 교재를 판매합니다. 예배 후 친교실에 마련된 부스에서 교재를 판매하오니 이번 5월과 6월에도 말씀으로 매일마다 하나님과의 교제에 힘쓰는 모든 필그림 선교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PUG Summer VBS 등록을 받습니다. 6월 26일 목요일부터 28일 토요일까지 2박 3일간 True North, Trusting Jesus in a Wild World라는 주제로 진행되오니 주보를 참고하셔서 우리 다음 세대들이 VBS를 통해 하나님을 알아가고 말씀 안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부모님들의 많은 관심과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제8기 Missional Life 워크샵이 5월 8일 목요일부터 6주간 매주 목요일 오후 7시 30분부터 9시 30분까지 진행됩니다. 종전에 토요일에 진행해오던 Missional Life 워크샵과는 달리 8기는 목요일 평일에 진행되오니 착오 없으시길 부탁드리며 많은 교우님들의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제68기 뉴욕 여성 트레스디아스가 4월 30일 수요일부터 5월 3일 토요일까지 이강 목사님과 강원호 목사님을 영적 지도자로 모시고 뉴저지 크리스찬 아카데미에서 진행됩니다. 이번 뉴욕 트레스디아스를 통해 영적 회복과 하나님 안에서 은혜 충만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2025년 디딤돌 아카데미 평신도 영성수련회가 코이노니아 예수 그리스도 중심의 성도의 교제라는 주제를 가지고 5월 16일부터 18일까지 뉴저지 크리스찬 아카데미에서 진행됩니다. 이번 디딤돌 아카데미 영성수련회를 통하여 그리스도 안에 함께 누리는 성도의 교제가 얼마나 귀한 은혜와 사랑의 축복임을 경험하시고 영성의 깊은 교제를 통해 하나님 안에서 참 기쁨과 자유를 누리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타 교회 소식은 주보와 웹사이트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필그림 선교교회 소식이었습니다.